듣다 보면 똑똑해지는 라이프 듣똑라. 안녕하세요, 이지상입니다. 오늘 이얼즈는요, 2024년으로 갑니다. 미래로 가는 이얼즈는 또 처음인데요. 2024년 하면 듣똑라 분들은 어떤 이야기 떠오르세요? 저는 우선 굵직한 선거들이 먼저 떠오르는데요. 대한민국에서는 2024년 4월에 국회의원을 뽑는 총선이 예정돼 있고요. 미국에서는 11월에 대통령 선거 열리고요. 그때 상하원 선거도 일부 같이 열립니다. 또 스포츠 행사도 있습니다. 여름에 파리에서 올림픽도 열리고요. 와, 벌써 다사다난한 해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맘때가 되면 늘 발간되는 책이 있죠. 나오자마자 베스트셀러 반열에 오르는 바로 그 책, 트렌드 코리아 시리즈인데요. 2024년 버전이 따끈따끈하게 나왔습니다. 매년 마케터, 기획자 등 직업 특성상 이 책을 꼭 챙겨보시는 분들 많을 거라고 저도 알고 있어요. 저는 이제 기자니까 트렌드, 사회 변화가 연결이 되니까 항상 이 책을 매년 읽어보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예약 구매해서 저도 당일에 바로 받아봐서 읽어봤는데요. 오늘은 이 책의 공동 저자 중 한 분인 전미영 연구위원 모시고 내년 대한민국 트렌드, 특히 소비 트렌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오늘이 첫 인터뷰시래요. 이 책을 내고 그만큼 저희가 빨리 따끈따끈하게 모셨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트렌드 코리아 공저자로 활동하고 있는 저는 전미영이라고 합니다.
네, 제가 10개의 키워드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분초사회, 호모프롬프트, 육각형 인간, 버라이어티 가격 전략, 도파밍, 요즘 남편 없던 아빠, 스핀오프 프로젝트, 디토소비, 리퀴드폴리탄, 돌봄 경제. 이렇게 총 10개인데요.
네.
그냥 들으면 생소하시겠지만 이제 뒤에서 조금 더 자세히 이야기해 볼게요. 근데 2024년 한 해를 총 아우르는 키워드는 첫 번째에 넣는다로 알고 있는데 맞나요?
예, 너무 잘 알고 <laughs> 계십니다. 저희의 규칙 중에 하나인데요. 첫 번째 키워드는 그 해의 다른 키워드들을 안고 가는 별이 같은 키워드로 하자. 이게 저희의 좀 생각이고요. 그래서 10개 키워드 중에 좀 가장 큰 키워드, 가장 큰 어떤 화두가 첫 번째 키워드가 됩니다.
그러면 2024년의 첫 번째 키워드가 뭔지를 이야기해보고 싶은데요. 핵심 키워드를 분초사회라고 짚어주셨어요. 이 분초사회가 무슨 뜻이고 왜 이 키워드를 중요하게 보시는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확실히 이 현대사회에 들어서 시간이 중요해진 것 같습니다. 그 배달의 민족하고 저희가 같이 일을 좀 한 적이 있는데요.
네.
그 사무실에 갔더니 일 잘하는 법칙 뭐 11가지 이렇게 적혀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가 9시와 9시 1분은 다르다 더라고요.
네. 아, 네.
생각해보니까 저희가 시간을 굉장히 촘촘하게 씁니다. 저희가 아무래도 줌 회의를 코로나 이후에 많이 해서 그런지 회의를 하다가 야 10분 쉬자 이렇게 안 하고 뭐 13분 쉬자, 뭐 12분 쉬자 이렇게 시간을 자꾸 잘게 잘게 쓰더라고요. 시간이 중요해지다 보니까 사람들의 의사결정 방법이나 쇼핑 환경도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키워드들을 좀 끌고 가는 배경으로서 저희가 시간이 중요해진다, 분과 초를 사람들이 아주 쪼개어서 쓴다라고 해서 분초사회라는 키워드를 만들었습니다. 몇 가지 하위 현상들이 있는데 한번 들어보시면 굉장히 공감하실 것 같아요.
네.
첫 번째는 배속시대라는 겁니다.
너무 공감해요.
그죠? 그렇죠. 잘 생각해 보시면 요즘 유튜브나 컨텐츠를 거의 1.5배나 2배속으로 본단 말이에요.
네.
그것이 의미하는 것은 같은 한 시간에 볼 수 있는 컨텐츠의 양이 2배가 됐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전보다 사람들이 같은 시간에 더 많은 일을 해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시간들을 그렇게 가속해서 쓰고요. 두 번째는 하나의 활동을 하기보다는 동시에 여러 활동하세요.
맞아요.
넷플릭스 보실 때 카톡 보내놓고 카톡 보내놓은 시간에 또 인터넷으로 물 사고 물 사고 또 답장 오면 답장하다가 또 갑자기 돌려보기 하면서 또 넷플릭스 보시고 한 번에 여러 가지 행동들을 저글링하면서 이렇게 겹치는 중첩하는 현상도 있고요. 때로는 시간을 쪼갭니다. 요즘은 그 직장인들이 반차 안 쓰고 반반차 쓰신다고 하시죠.
저 오늘 오후 반반 찼어요.
네, 그렇게 하시고 맞습니다.
<laughs> 네. 0.25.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저희가 실패를 회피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 참 재밌는데요. 예전에는 유튜브에서 영화 요약이나 이런 컨텐츠를 볼 때 뭐 스포일러 피해가기 이런 걸 봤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요즘은 저도 그런데요. 결말 포함 그런 것만 봅니다.
저도요.
열심히 유튜브에서 요약 영상을 봤는데 결말이 안 나와 있어. 그럼 안 보죠. 그래서 그 이유가 뭔가를 생각해 보니까 내가 결말을 좀 알고 이거 재밌겠다라는 확신이 들면 정주행을 다시 넷플릭스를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런 형태로 시간을 가성비 있게 쓰는, 그래서 시성비 있게 쓰는 그런 형태의 모습들을 이 분초사회에 담았습니다.
저도 너무 생각해보니까 이 책을 읽어보니까 아, 저도 그렇게 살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요새는 긴 책들도 막 고전들도 요약하는 컨텐츠들 유튜브에서 많이들 보시잖아요. 근데 듣똑라는 컨텐츠를 만드는 조직이니까 이 시성비를 따지고 분초 사회인 지금 이 트렌드를 보면서도 많은 생각이 들기는 했거든요. 콘텐츠 소비자들이, 이제 듣똑라 분들이 이런 식으로 소비를 하시니까 예전과는 또 다른 방식이고 또 결말을 빨리 알고 싶어 하시고, 그러니까 제작할 때는 어떤 고민을 하면서 이제 제작을 해야 할까 막 이러한 생각을 하게 됐어요. 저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는 우리 듣똑라는 이 분초 시대에 잘 맞는 영상 콘텐츠라고 생각하고 실제로 저희 아마 사례에 들어가 있을 겁니다.
아, 네, 이 책에 저희 있어요. 네.
예, 저희 사례가 들어갔죠.
네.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를 시성비 있게 요약해 주니까 듣똑라만 들으면 똑똑해진다. 굉장히 이름도 잘 지으셨고 또 콘텐츠 방향도 잘 맞다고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laughs>
아까 이제 실패 없는 것을 좋아한다라는 얘기를 또 여쭤보고 싶은데, 소비나 무언가를 함에 있어서도 실패하면 시간 낭비라고 생각한다는 맥락일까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소비자들이 온라인 쇼핑을 어떻게 하는지를 이제 인터뷰를 하고 조사를 한 적이 있었는데요. 이제는 온라인 쇼핑은 실패할 가능성이 크죠. 그러다 보니까 요즘은 상세 컷을 굉장히 미세하게 확대해서 정말 이 천의 재질을 보여주도록 그렇게 상세 컷을 만드시기도 하고, 또 우리 소비자들 중에서는 후기를요, 낮은 점수 순으로 읽으신대요.
워낙에 댓글 알바들이 많으니까 아주 점수를 막 0점, 1점 준 사람들이 왜 때문에 이걸 줬나 이걸 찾아보고 이제 그렇게 스스로 이렇게 크로스 체크를 하시면서 내가 실패 없는 쇼핑을 해야지 이런 생각을 좀 하시는 것 같아요.
이것도 진짜 공감 가요. 인터넷으로 니트 같은 걸 사면 까끌거리는지 안 까끌거리는지 사진으로는 잘 모르잖아요. 이럴 때 이제 낮은 별점 보면 까끌거린다는 평이 여러 개면 아, 이거는 사면 안 되겠구나 막 이런 생각할 때 있거든요. 그럼 요런 트렌드를 반영해서 비즈니스 모델을 고민하시는 분들은 어떤 걸 좀 고민하셔야 되는 거예요?
요즘 소비자들이 온라인 쇼핑 특히 많이 하시면서 저희가 나왔던 워딩 중에 하나가 예전에는 최저가를 찾아서 막 돌아다녀요 이런 말씀을 하셨다면 요즘은 아유 뭐 한두 푼 아끼자고 내가 그 시간 낭비할 바에는 그냥 믿을 만한 데서 사요 이런 얘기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온라인 쇼핑이니까 무조건 가격이 제일 중요해가 아니라 우리 소비자들이 시간 관점에서 소비를 어떻게 하는가 그런 것들 고민해 보셔야 하고, 반면에 또 오프라인 쇼핑은 좀 여러 가지 활동을 동시에 할 수 있도록 하는 복합 쇼핑몰화 이런 것들 계속 강화될 것 같아요.
한 번에 가서 다 할 수 있게.
그렇죠. 네, 한 번에 쇼핑하시면서 병원 가셨다가 은행 일 보시고 들어오실 수 있도록 계속 계속 기능이 조금 오프라인은 들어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고 할 수 있고요. 또 다른 측면에서는 소비자들에게 약간 소비자들이 요구했을 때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이런 것들을 on-demand라고 하잖아요.
네.
그래서 어떤 즉각성 이런 것들도 비즈니스 포인트에서 생각해 보시고, 만약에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게 어렵다면 정시성이라고 해서 약속한 시간에 딱 해주는 거예요. 우리 배달의 민족에 주문하면 뭐 24분 후 도착 이렇게 뜨잖아요. 근데 실제로는 그거보다 조금 일찍 도착한대요. 그래야 사람들이 좋아한대요. 근데 아무튼 사람들에게 버스가 언제 도착한다, 뭐 너의 서비스는 언제쯤 완료된다, 이런 것들을 계속 알려주면서 시간을 효율적으로 쓰고 있다는 메시지를 주는 것, 이런 것들 중요해질 것 같습니다.
그 순서대로의 키워드는 아닌데 키워드 중에 도파밍도 있잖아요. 그 도파민 플러스 파밍을 결합해서 이제 즐거움을 가져다 줄 수 있는 도파민이 나오는 행동이라면 뭐든지 시도하고 모아보려는 노력이다라고 책에 정리해 주셨는데 시성비 포함해서 이어지는 맥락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재미를 추구하는 성향, 빨리 재미를 추구하는 성향이 좀 강해진다라고 보면 될까요?
정확하게 지적을 하셨는데요. 사람들이 분초 사회에서 시간을 아껴가지고 그렇게 효율적으로 살아가지고 남는 시간으로 뭐해? 라고 하신다면 도파밍 하시는 것 같아요. 도파밍은 도파민이 분출을 될 수 있는 조금 의미 없는 재미있는 행동들을 열심히 하면서 재미를 찾는 그런 젊은 친구들의 어떤 소비 행태나 어떤 행동들을 의미하는데요. 예를 들면은 우리가 보통 평화로운 ASMR을 들으면서 마음을 편안하게 차분하게 만들잖아요. 근데 요즘은 피지 쪽 뽑기, 뭐 치석 제거하기, 약간 괴기한 영상들 보시는 분들, 네, 그런 것들 맞습니다.
네네네. 도파민 막 나오는 거, 간질간질한 것들이요.
그런 거 보시는 분도 계시고, 또 저희가 봤던 것 중에 재밌었던 것은 서울에서 부산까지 시내버스만 타고 하루 만에 이동하기, 그런 챌린지도 하시고, 그러니까 분명히 재밌는데 시간도 낭비하는 건데 왜 해? 라고 하면은 그냥 라고 대답하는 그런 단순한 재미추구 행동도 많아지고 있는데, 아마 방금 말씀드린 분초사회와 이 도파민이 서로 반대되면서 또 함께 움직이는 그런 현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시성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 중에 1인이긴 하거든요. 그 이동 동선도 항상 뭐 몇 다시 몇에서 제일 빠르고 그러면 그 시간 동안 이동하고 그 이동한 시간 계산해서 거기에 딱 맞는 컨텐츠들 항상 병행하면서 들으려고 하고 막 이렇게 하는데, 책에도 지적을 해주셨지만 이렇게 막 분초를 나눠가면서 빨리빨리 바쁘게 살고 그 안에 생산성을 높이려고 막 추구하면 깊이를 잃어버린다.
맞습니다.
깊이를 희생해야 한다라는 지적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막 그냥 다 막 핸드폰 꺼버리고 어딘 가서 좀 쉬고 싶다, 멍 때리고 싶다, 막 이런 생각 할 때도 있거든요. 그런 어두운 면 같은 것도 좀 고민을 하셨을 것 같아요.
분명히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이 책 준비하면서 조금 충격받았던 사례가요. 영국에 있는 테이트 갤러리라는 그 뮤지엄, 테이트 모던 갤러리가 있잖아요.
아, 테이트 모던이요? 네.
거기에서 사람들이 그림 하나를 보는 집중하는 시간이 8초래요.
헉, 거기까지 가서 너무너무 유명한 현대 미술관이잖아요.
네. 네네. 제가 거기를 가기 위해서
사전에 돈을 쓰고 예약을 하고 또 바쁜 시간을 쪼개서 그 영국까지 날아가서 드디어 그 갤러리에 갔는데
실제로는 그걸 8초 보고 다른 데 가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우리 이 분초사회의 어두운 단면을 보여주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앞으로는 그 8초를 그래도 8분, <laughs> 3분 이렇게 늘릴 수 있도록 사람들이 그런 어떤 반대되는 반소비, 반트렌드 이런 것들도 같이 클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방송 재밌게 보고 계신가요? 어떠세요? 오늘은 2024년 키워드에 대해서 전미영 저자님과 이야기 나누고 있는데요. 저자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내년에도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듣똑러분들은 분초를 다투며 바쁘게 달려가고 시성비를 따지면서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실 예정이지만, 그치만 가끔은 이제 쉬어갈 필요도 있잖아요. 이럴 때일수록 쉼이 더 간절해지는 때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사색도 하고 새로운 경험에 나를 억지로 밀어넣어 보는 것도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저희 듣똑라 이얼즈 유닛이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답답한 일상에서 벗어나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웰니스로 유명한 정선 파크로쉬 숙박권을 준비했습니다. 여기 유명하다고 들었는데 트렌드 맞나요?
네. 저도 가고 싶어서 여기 적어놨습니다. 네.
아, 그래요?
<laughs> 가지는 못했습니다.
네, 트렌드. 네. 1박에 거의 50만 원, 수십만 원이더라고요. 저도 가보고 싶습니다. 바쁜 하루하루 사이에 잠깐의 쉼표가 되실 수 있기를 바라면서 저희가 선물로 준비했는데요. 이 선물은 구독해 주신 분들 중에서 여기 댓글로 그동안 봐왔던 이얼즈 컨텐츠 중에 와닿았던 편을 말해주셔도 되고요. 오늘 2024년 트렌드를 얘기할 거잖아요. 여기서 본인이 해당되는 이야기의 경험을 적어주셔도 되고 다음 이얼즈 주제로 했으면 좋겠다 싶은 내용도 댓글 남겨주시면요. 저희가 그분들 중에서 한 분 선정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이야기하고 싶은 키워드는 육각형 인간입니다. 저희 이제 듣똑라 컨텐츠도 이 육각형의 현인을 찾아서라는 게 있었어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솔로 일집의 예지력이다, 듣똑라 열심히 살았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무튼 모든 측면에서 완벽하길 선망한다, 사람들이 이런 경향성이 있다, 이게 육각형 인간이다 라고 적어주셨더라고요. 근데 진짜로 이런 경향성이 뚜렷한가요?
그렇습니다.
이런 것들이 연예인 좋아하는 선망 연예인에서도 나타나는데 기성세대들이 좋아하는 임영웅 씨 좋아하시는 팬들들이 그 이유 중에 편의점에서 알바하셨던 얘기, 여러 가지 이렇게 힘들게 하셨던 얘기, 그런 것들 보면 참 존경스럽고 야, 저보다 어리지만 멋지다 그런 생각하게 되는데 네.
아, 그쵸, 그쵸. 자수성가에 이제 환호하게 되는 거죠.
맞습니다. 근데 요즘 젊은 세대들이 좋아하는 아이돌들 앞에 붙어있는 수식어를 보면은 외모도 예쁘지, 작곡 작사도 자기가 직접 한대, 외국어도 한두 개 한대, 그러면서 꼭 나오는 게 강남 8학군이야, 뭐 아빠가 교수야, 집안이 좋대, 이런 얘기들이 꼭 붙더라고요. 그래서 어디 하나 빠지지 않는 완벽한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뭔가 셀링 포인트가 되는 어떤 사람들의 열망들, 이런 것들을 저희가 육각형 인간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사실 완벽함을 좋아했던 것은 어제 오늘 일은 아니에요. 그런데 요즘 젊은 세대들이 추구하는 완벽함을 잘 보시면 달성하기 어려운 완벽함이 많습니다. 그게 첫 번째가 집안, 두 번째가 외모인 것 같아요. 똑똑한 사람이 되고 싶다, 현명한 사람이 되고 싶다, 이런 것들은 노력해서 극복할 수 있는데 조금 타고나야 하는 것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완벽함을 요구하는 완벽함의 기준이 좀 엄격해졌죠. 그거를 왜 그런가를 살펴봤더니 그렇게 해야 육각형 인간이 되지 못하는 내가 약간 excuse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달성하기 어려운 기준들을 계속 제안하면서 남들에게도
저는 제가 육아인이라서 그런지 이런 트렌드가 부모들이 이제 육아하는 데서도 좀 영향을 받는다라는 게 조금 놀래긴 했어요.
단적으로 나타나는 표현 중에 하나가 이제 외모를 어릴 때부터 관리하는 것인데 특히 그 중에 대표적인 게 키입니다. 거의 아마 웬만한 부모님들은 키 성장 클리닉에 한 번쯤 가셨을 것 같아요.
진단을 받아서 성장 클리닉을 가는 게 아니라 남들보다 더 성장했으면 좋겠는 마음의 비급여로 찾아가는 부모들이 많다.
맞습니다. 네.
그 시장이 점점 커지고 있다. 뭐 이런 거죠.
맞습니다.
이런 현상이 대한민국에 계속 나타나고 있다면 그 사회상을 통해서 무언가 상징하고 있는 바가 있는 게 아닐까? 이걸 들여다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했거든요.
사실 이 키워드는 저희가 내부적으로 키워드로 정할 때 세대 간 격차가 가장 두드러났던 키워드입니다. 20대, 30대 연구원들에게 육각형 인간이라는 트렌드 현상은 너무나 당연해가지고 하나도 트렌드 같지 않고 그냥 일상이고 우리가 그런 사회에서 살아가고 있는데 50대, 60대들이 보기에는 너무나 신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이 의미하는 것은 요즘 세대들이 얼마나 힘들게 이 현실을 살아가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달성하기 힘든 목표들을 일부러 주면서 그렇게 사람들이 육각형 인간을 지향하는 이유는 노력에 대한 평가를 절하하는 것 같아요. 내가 노력해도 안 될 거니까 노력해봤자 의미 없어. 그러니까 노력해서 달성하지 못하는 것들로 기준을 만들면 내가 마음이 좀 더 편해. 요거를 조금 더 다른 말씀으로 드리면 계층 간의 이동의 사다리가 좀 없어졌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노력해도 안 되는 그런 계층 간의 어떤 공고해짐, 불평등성의 심화 이런 것들이 강해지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 안에서 좀 좌절감을 느끼지 않나.
그래서 제가 요렇게 말씀드렸을 때 우리 시니어 연구원들이 이렇게 공감을 하시더라고요. 부모님들이 자녀들에게 항상 하는 말씀이 있으세요. 야, 너가 뭐가 부족하니? 내가 학교 다닐 때는 밥도 못 먹고 굶고 막 십리를 걸어 다녔는데 너는 지금 삼치세끼 잘 먹지, 인터넷도 되지, 네가 뭐가 부족해 하시는데 이 세대는 이 세대만의 부족함이 아주 있고 오히려 역설적으로 그 과거보다 우리가 살기 힘들 때보다 더 큰 결핍들을 가지고 고통받고 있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디토 소비라는 키워드도 밑줄을 딱 긋게 되더라고요. 이제 뉴진스 Ditto. 나도 뭐 이런 뜻이잖아요. 해석을 해보자면 소비자들이 구매할 때 이런 디토 소비의 경향성을 보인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 기자님 굉장히 젊으시네요. <laughs> 사랑과 영혼이 떠오르면은 옛날 사람이고 뉴진스.
아, 사랑가요? <laughs> 모르고 싶네요. 네. 단순히 누군가를 쫓아하는 걸 넘어서 내 가치관에 맞는 대상을 찾고 그 의미를 해석해서 내가 주체적으로 선택을 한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더라고요.
제가 이 디토소비에서 제일 많이 예시로 드는 것이 이효리 씨의 어떤 활약상인데요. 이효리 씨의 그 삶의 라이프 스타일의 가치관이 있잖아요. 뭐 친환경을 중요하게 생각하시고 동물복지에 신경을 쓰시고 약간 자본주의와 반대되는 그런 느낌의 어떤 가치관, 라이프 스타일이 있다면 그것을 추종하는 사람들이 그 이효리 씨의 삶을 따라하고 그분이 하는 모든 것들을 구매하는 그런 모습들이 요즘 보이는 디토소비의 특징이겠습니다.
소비 환경도 복잡해지고 뭔가 취향도 niche하게 나뉘고 그 와중에 브랜드들에 대한 마음을 정할 때 이런 게 영향을 준다. 뭐 이렇게 보면 될까요?
네, 맞습니다. 학문에서 쓰는 용어 중에 FOBO라는 단어가 있어요.
네네.
Fear of Better Option이라고 해서 더 나은 옵션이 더 좋은 선택지가 나올까 봐 두려움을 느끼는 것이란 뜻인데요. 그 넷플릭스 보실 때 1시간 동안 예고편만 보다가 끝낸 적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요거 보면은 더 재밌는 거 있을 것 같은데, 요거 보면 더 재밌는 게 있을 것 같은데 마음을 끝까지 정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예고편만 돌려보다가 끝내버리는 거예요. 예전에는 세 가지 중에서 하나만 고르면 됐는데 1000가지 중에서 물건을 하나 고르려고 하니 사실 의사결정이 어려워지죠. 그럴 때 내가 추종하는 사람이 어떤 행동들을 보여줄 때 그 사람을 따라가기도 하고 그래서 의사결정을 계속 단순화하는 그런 모습도 보이고요.
듣똑라도 사실 생각해보면 추천 컨텐츠가 잘 될 때가 있거든요. 그런 것도 디토 소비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네. 사실 제가 ditto를 지금 사람 ditto로만 말씀을 드렸지만 컨텐츠 ditto도 되게 재밌어요. 웹툰에 나왔던 화장을 따라하거나 옷을 따라 사 입는 사람들도 있고요.
아, 그렇죠, 그렇죠.
의외로 쇼핑몰 ditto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40대, 50대들은 퀴닛에서만 사시고 또 젊은 친구들은 무신사에서 사고.
뭔가 이미지 메이킹을 스스로 할 때 뭔가 한 브랜드 느낌으로 아니면 한 웹툰 캐릭터 느낌으로 이렇게 하는 스타일이 있다는 거죠.
각자의 페르소나가 중요해지고 저 페르소나와 내 페르소나가 일치할 때 혹은 내가 선망하고 싶을 때 그 소비를 이제 따라하는 그런 ditto가 강해지는 것 같습니다.
또 제가 이야기하고 싶었던 건 돌봄 경제인데요. 아무래도 대한민국의 요즘 관통하는 화두가 뭐냐라고 하면 저출생, 고령화다 보니까 돌봄도 고령화 관련한 이야기가 아닐까라고 생각하고 이제 봤는데, 근데 내용이 어리거나 고령이거나 건강이 좋지 않은 사람만 돌봄의 대상이 아니다. 돌봄의 경계가 흐려지고 있다라고 해서 이건 되게 흥미로운 접근이다라고 생각했거든요. 어떤 내용이신지?
저희가 이 돌봄을 세 가지로 나누어서 살펴봤는데요. 첫 번째는 정말로 돌봄이 필요한 사람들, 어린이라든지 시니어라든지 신체적인 약점을 가지신 분들, 그런 분들에 대한 배려가 어떻게 바뀌고 있는가, 돌봄이 어떻게 진화하고 있는가, 그거를 배려 돌봄으로 묶었고요. 거기에다가 조금 더 더한 것이 정서 돌봄이라고 해서 어떤 심리적인 서로에 대한 돌봄, 이런 것들을 정서 돌봄으로 넣었고, 마지막 세 번째는 서로의 관계를 돌봐나가는 그런 현상들을 저희가 관계 돌봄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저는 이 돌봄 경제라는 저희 키워드에서 가장 강조해드리고 싶은 포인트는 경제를 붙였다는 겁니다. 돌봄 사회, 뭐 돌봄 커뮤니티, 사실 여러 가지 그 옵션들이 있었는데 앞으로 이 돌봄이라는 섹터는 GDP에서 굉장히 큰 영역을 차지하는 경제적인 영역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이죠.
네.
그리고 우리가 돌봄에서 조금 주의해야 할 것은 그 돌봄이 만들어내는 그 어떤 영향력인데요. LPGA라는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그 골프 대회가 있잖아요.
네.
경기를 할 때마다 이동형 유치원이 그 경기를 쫓아다니면서 그 자녀들의 아기들을 봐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돌봄의 문제는 어린이의 문제가 아니라 그 어린이를 데리고 생활하는 경제인인 부모의 문제와 연결됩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돌봄을 조금 더 크게 정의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돌봄의 효과를 좀 더 큰 차원에서 바라봐야 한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은데, 책에서 저도 인상 깊었던 구절이 돌봄의 영향력은 연쇄적이다. 제대로 된 돌봄을 받은 사람은 반드시 다른 사람도 잘 돌볼 수 있을 것이며 이는 사회 전체의 건강함을 높이는 밑거름이 된다라는 얘기였는데요. 사실 소비 트렌드 책에서 이런 즉각적으로 보이는 소비 트렌드가 아닌 이런 밑바탕의 이야기를 하게 될 거다라고는 상상을 못했어서 저는 이 부분이 되게 인상 깊었어요.
감사합니다.
혹시 저희가 다루지 않았던 얘기 중에 꼭 하고 싶었다, 이건 꼭 트렌드니 기억해 주세요 라는 게 있을까요?
네, 저희가 오늘은 좀 더 소비자에 좀 맞춰져 있는 초점을 맞춘 키워드들을 많이 얘기를 했는데요. 또 기업을 운영하시는 분들이나 개인 사장님들에게 인사이트를 드릴 수 있는 그래서 버라이어티 가격 전략이나 스핀오프 전략이라든지 그런 어떤 기업 사이드의 키워드도 있으니까 같이 읽어보시고 또 좋은 인사이트를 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
네. 스핀오프 부분에는 듣똑라의 사례도 나옵니다. 네. <laughs> 오늘 말씀해주신 부분은 트렌드 코리아 2024 책 중에서 일부의 이야기니까요. 말씀해주신 것처럼 더 많은 사례, 분석이 궁금하시면 이 책을 읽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오늘은 저희는 저자님과 함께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다음 컨텐츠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화수목 아침 7시 듣똑라가 여러분의 습관이 됩니다.